바로 저겁니다. 그 야언 길재 선생의 영향으로 그 이후에 한 300년 동안 한 마을에서 급제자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과거 급제. 대과는 3년에 33명을 뽑습니다. 그럼 1년에 11명을 뽑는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어떨 때는 퇴계 선생님이 대과 급제하는 1534년 같은 경우는 26명 뽑았습니다. 다 뽑지 않습니다. 33명 다 뽑지도 않습니다. 거기에 뽑히는 정말 수재 가운데 수재들이 나왔다. 그래서 장원방이라고 합니다. 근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그 문과에 소과 대과가 있지 않습니까? 소과는 초시에 1,400명 뽑아가지고 복시에서 최종 세문진사 100명, 100명, 200명을 뽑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대과는 초시, 복시, 전시가 있는데 초시에 250명을 뽑아가지고 복시에 33명을 압축시켜서 전시에서 최종적으로 순서를 매기는데 제일 뛰어난 그룹이 갑과입니다. 갑과 1등을 장원이라고 합니다. 2등을 방안이라고, 3등을 탐하라고 합니다. 퇴계 선생은 4등 했습니다. 을과 1등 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들다 보니까 을과 1등 했던 분이 6분이 있더라고요. 4등. 사실은 등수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장원급제가 7명 했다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하위지 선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원이 아니고 급제하신 분이에요. 같은 의미인데 그래서 저기에 보니 김영울 선생은 그야말로 갑과 1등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보다 우리가 말을 할 때는 엄밀하게 써야 될 필요가 있다. 뭐 제가 잘못되었으면 또 고쳐야 되겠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저 밑에는 저한테는 뭐 반계 할아버지 되겠는데 전필제 선생께서 선산부사로 가서 고향인 선산의 십영이라는 노래가 했는데 그 중에 7번째 영곡리에 대한 장원방의 노래입니다. 우리 같이 음미하면 되겠죠? 시간만 있으면 좀 하고 얘기를 잠깐 더 하고 싶은데 이후에도 더 좋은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앙상한 잎이 나목을 봤지만 바로 저게 여름에 저 뒤에 교회가 보이죠? 선산읍 교회 저겁니다. 자, 바로 영곡리의 아주 수재들은 하시 집안에서 많이 났습니다. 그래요. 하담이라고 내가 어제 그저께 아까 얘기했습니까? 하면서 하는 거 아니 모르겠다만 단계 선생의 묘소에 가서 인사를 드렸는데 보니 거기서 한 20m 밑에 보니까 단계 선생의 아버지 묘소가 있는 걸 봤습니다. 하담 선생 맞죠? 아시죠? 맞죠? 예. 하담 선생. 예. 거창군수인가 뭐 이렇게 하셨는데, 예.
그 사형제가 있는데 전부 다 과거 급제했습니다. 마지막에 소지라는 막내는 생원으로 그쳤지만 그 위에 기지까지, 기지, 강지, 하지, 기지 세 분은 대과에 급제하셨어요. 이거 굉장한 얘기입니다. 어떻게 가능할까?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다가 이제 또 하담의 장인되는 이름 왜 되죠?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장인까지 과거 급제해가지고 사위인 하담보다 뒤늦게 급제하긴 했지만 일가에서 4명, 5명이 당시에 세종 그 무렵에 급제해가지고 아주 명문가로서 요즘 뭐 스카이 캐슬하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만도 폐담도 있지만도 전혀 폐담은 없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 자료집에는 내가 세조의 그 연좌제 상당한 것을 자료를 넣어놨지만 이건 아니다 싶어서 새로 바꿔왔는데, 이 세조가 국문할 때 선생께서 당당하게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 부분을 적어놨습니다. 예. 나는 날이라 하지 왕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세조는. 예. 나한테는 단종밖에 없다 이거죠. 그리고 벌써 이 일을 예측하시고는 오해받을 수 있는 짓을 미리 선견지명에서 딱 녹을 딱 처리해가지고 가지 마라. 받은 게 아니다 이거죠. 넘어갑니다.